안녕하세요. 딩드링입니다. 자, 어둠땅 베타를 진행하고 있고요. 음, 제가 드레나이 성기사를 15레벨까지 키웠어요. 그리고 그 다음 레벨링을 어디서 할까 고민을 하던 찰나에, 음, 드레노어가 확실히 레벨링이 빠르다 그래가지고 드레노어를 보물찾기랑 같이 해서 레벨링을 해볼까 고민을 했거든요. 네, 우선은 그 전에 익숙한 여기 지역에서는 과연 50레벨 찍는데까지 플레이 타임이 몇 시간 걸릴까? 이런 생각도 해봤어요. 이거랑 드레노랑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우선은 격전의 아제로스의 티라가드 해협뭐 스톰성 이렇게 돌면서 익숙한 지역이니까요. 쉽게 할수 있을 거라 생각하고 목표는 50레벨까지 플레이 시간이 얼마나 걸리냐. 플레이 시간, 이렇게 치면은 나오겠죠? 전체가 4시간 42분이니까 50레벨 됐을 때 전체 플레이 시간을 체크를 해서 어떤 게더 효과적이다 이런 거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렇게 진행을 해보겠습니다. 대장정이랑 티라가드 해협 이 퀘스트를 같이 진행하면 돼요, 여기서는. 그죠? 격전의 아제로스에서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녹화는 전체 다 하지는 않을 거고 제가 중간중간에, 음, 보고하는 식으로 독할을 이어 나갈 볼게요. 그러니까 최대한 빠르게 보여드릴 수 있도록 이 영상을 준비하겠습니다. 사이러사즈지만 나야지. 그리고 이거 레벨링을 하면서 음 성기사 스킬도 좀 익숙하게 적응을 해보고 그럴 예정입니다. 캐서린 브라우드무어가 우리를 돌려 보내고 그 딸마저 배신자라며 쫓아냈어 한데 우릴 돕는다고? 흠, 늙은 기사의 이야기를 잠시 들어주시겠습니까? 자 차원문을 벌써 쓸수 있는 것도 되게 좋은데 그죠 음, 아이언포지 엑소다르 스톰윈드 어, 아, 이것만 열어줘도 어디에요 어, 이것도 되게 좋다 귀환을 여기로 지정을 해 놓으면은 뭐 이동이 조금 편리하다 그것도 님, 하나의 장점이겠네요 자 보물상자는 2200개의 경험치를 주네요 격전의 아제로스에서 아니 캐스트를 하다 보니까 뭔가 더 또렷하고 명료하게 보이는 그런 느낌입니다. 지금 그래픽은 너무 고화질로 하니까 그 녹화 용량이 너무 크더라고요. 7 정도로 줄인 상태긴 한데 어, 확실하게 뭔가 또렷하고 더잘 보이는 느낌이에요. 제가 플린의 동작 이런 것도 생전 관심을 안뒀는데 괜히 배탈아서 그런가? 눈이 편안하고 어, 게임한테 되게 집중이 잘 되는 것 같아요. 큰 차이점은 모르겠지만 뭔가 달라 보이는데 아 이거 플라시보 현상인가? <laughs> 자 아무튼 퀘스트를 이어나가겠습니다. 평판은 150씩, 75씩 기존처럼 평판을 들어오는 것 같은데 이몇 미터 남았는지 가이드를 해주는 게 참으로 편하네요. 생각보다. 적응을 하니깐 이상하게 뚜렷하게 잘 보인단 말이지 기존에 그냥 스쳐 지나갔던 이런 캐릭터들 있잖아요 길거리에 있는 사람들 이런 것도 눈이 다 가고요 어, 뭔가 선명해 <laughs> 아 뭐라 표현을 할 수가 없니 최강은 어, 600의 경험치를 줍니다 이 지역에서 아, 이거는 좀 아닌 것 같은데. 제가 저랩으로 레벨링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주는 아이템은 만렙에 맞춰져 있어요. 45레벨. 그죠? 이런 것도 현재 레벨에 맞춰서 주면은 안 되나? 그래야 하는 게 목적이지 않을까요? 여기서도 저랩으로 레벨링을 할수 있다를 얘기를 해주는 건데, 45레벨부터 먹을 수 있네? 조금 이런 건 아쉬운 것 같아요. 자, 20레벨 찍었고요 음, 현재 40레벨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20레벨. 그러면은, 이제 빠른 탈것탈수 있고, 그죠? 무작위 던전을 갈수 있다고? 16,600이나 주고요 이러면 대박인데. 원래 이렇게 퀘스트 느낌표가 컸나요? 엄청 큰데. 와. 잘 보인다. 아, 보물상자에서 주는 경험치는 좀 다른 것 같아요. 아까는 2,400, 2,200, 이번엔 1,400대. 음, 다르네요. 아이고, 축복받은 망치가 원래 이렇게 화려해요. 엄청 화려한데? 아니, 일단 좀쉬어 그 테니. 우선 관문부터 지켜야 돼. 자 제가 목표로 했던 2시간이 거의 다 됐고 23레벨까지 올렸는데 생각보다 많이 못 올렸어요 그죠 15레벨에 시작해서 8레벨 올렸으니까 순간. 저 아래 뭐죠? 2시간에 8레벨 잠자요. 지금의 결과 랑 비교를 하면은 46레벨이 된 거죠. 현재 생각보다 아니요, 빠르다고는 느껴지는데 우선 2시간 밖에 안 했고 확실히 드레노어 가서 추가 목표나 뭐 보물상자 이런 거 하면 금방금방 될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내일 2시간 정도 더 해보고 경과 보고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틀째 레벨링입니다. 티라가드에서 진행 안한 곳이 있기 때문에 진행을 하면서 해볼게요. 이게 한국은 낮인데 북미 시간에 맞춰져 있어서 그런가 밤이 되어 있네요. 밤도 생각보다 많이 어두워진 것 같은데 이게 사실상 레이트레이싱이 적용되면 더 어둡게 보일 겁니다. 진짜 빛이 있어야지 좀 환해 보이고 그럴 텐데. 근데 또 달빛이 은은하게 내려쬐는 걸잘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진짜 밤에 게임하는 느낌이네요. <laughs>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도도 굉장히 선명해졌어요. 그죠? 엄청 또렷하다고 해야 되나? 화질이 좋아졌습니다. 엄청 또렷하게 잘 보여요. 그죠? 깊은 겨울 채강소고. 야, 너무 어두운데? 어, 너무 어두울 때 감마를 살짝 높이면 되긴 하는데 밤이니까 살짝 높일까요? 음. 보이긴 하죠. 굉장히 선명하게 보이실 텐데. 아 맞아 지난번에 이 전쟁 모드를 안 켜서 전쟁 모드를 켰는데 얼라이언스 이기 때문에 30% 증가잖아요. 호드시면 10% 정도일 거고 요거 감안해주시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경험치가 쏠쏠하다니까요, 진짜. 아 이런 상자들만 좀 어디 많으면 좋겠는데. 역시 이런 거 생각하면 드레노가 <laughs> 아무튼 뭐, 격아에서 레벨링은 지역이 익숙하고 쉽다 보니까 아주 편안하게 하고 있습니다. 자, 25레벨. 자, 25레벨의 특성을 하나 찍어야 되는데, 보통 성전사의 심판 이거 많이 찍는다고 하더라고요. 심판 2의 충전, 위대한 성전사 사용 신 심판 1의 충전, 영광의 순간이라는 게 새로 생긴 건가? 20% 데미지 전 성전사의 심판을 찍었습니다 아, 영광의 순간 이거 한번 찍어볼까 그랬나 새로운 거 같은데 새로운 거 맞나요? <웃음> 제가 <웃음> 보기가 처음이라서 보기 진짜 짱이다 근데 피가 간당간당한 걸본 적이 없어요 대박이데자 26레벨 신의 가호를 받았네요 업그레이드 됐나? 몸을 따스히 하세요. 이십칠 레벨, 어 빠른데요? 오, 반지 주네. 아 진짜. 자, 28레벨, 자, 29레벨, 어, 30레벨이 생각지도 못하게 돼서, 아, 30레벨... 응, 음? 당신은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30레벨에 가능한 건가요? 오, 어, 한번 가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당신은 날아오를 수 있습니다. 또 배워! 진짜야? 안녕하십니까? 숙련 타기. 날수 있다고? 오, 진짜네요. 진짜 날수 있어. 오, 30레벨에. 아, 그렇죠. 60레벨에 우리가 날수 있으니까 제가 30레벨이 됐다는 건날수 있는 거구나. <laughs> 아유, 세상에. 너무 좋아. 아, 이제 좀더 격전의 아제로스를 수월하게 진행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좋구만, 이야. <laughs> 근데, 날수 있는 거는 생각을 해보세요. <laughs> 격전의 아재로 쓰는 해금을 해야 돼요, 그죠? 날 수가 없죠. 군단이랑 드레노어를 선택할 수 밖에 없는 이유 중에 하나네요. 어둠땅 나오면 그두 지역은 날탈이 풀린다고 했잖아요. 격화에서 하면 날 수가 없어요. 근데 드레노어를 선택하면 30레벨까지는 조금 힘들더라도 날 수만 있으면 보물 찾기 엄청 쉽죠. 아, 그런 계산이구나. 그래서 드레노어를 선호하는 거구나. 아, 이제 이유를 알것 같습니다. 우선 비교를 위해서 격전의 아제로스에서 계속 50레벨까지 달려볼게요. 플레이 시간으로 비교를 하면 될것 같아요. 제가 그렇게 빠르게 레벨링을 하는 스타일은 아닌데 좀 객관적으로 비교를 하기 위해서는 자 그리고 30레벨 특성 심판의 주먹을 찍지 않나요 보통 이게 너프가 된건지 여부는 잘 모르겠지만 음, 심판의 주먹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이 나는거는 부캐라면 상관없이 날수 있겠죠 그죠 만약에 본인이 부캐를 키우신다고 하면은 상관없이 여기서 날수 있을 겁니다. 본캐가 해금이 됐다고 하면, 근데 배타라서 저는 날 수가 없네요. 두벅이야 31레벨, 32레벨, 어 33레벨. 야, 처음으로 전쟁 보급품 상자. 한번 먹어 봐야겠다 야, 좋은 거 주나요? 경험치 제법 주고 골드 였습니다 <laughs> 음 34레벨 잠깐 중간에 밥 먹고 왔는데 날이 갰네요 그죠? 해 떴어요. 아, 훨씬 밝고 좋구만. 밝으니까 감마를 조금만 낮추고 그래픽 좀 줄여야 되는데. 오케이. 너무 그래픽 높으니까 녹화 용량이 엄청 커져가지고요. 조절을 좀 하겠습니다. 아, 가방을 얻었는데 45레벨부터 쓸수 있어요. 아, 이 참, 여기서 레벨링하는 건 좋은데, 아이템들이 45레벨로 나온다는 게 진짜 계속 아쉽네요. <laughs> 무기들은 맞게 나와요. 근데 이렇게 뭐 가방이라도 이 지금 먹는 것도 이거, 가방도 이거. 다 45레벨로 나와서 거리에서 벗어났습니다. 이게 좀 맞게 다시 조정이 됐으면 좋겠는데 손을 안본 걸까요? 아니면은 밸런스 때문에 그냥 이렇게 한 걸까요? 조금 아쉽습니다 이 가방이 불편한데 지금 <laughs> 28칸 가방 얼마나 좋아요 그죠? 아참 하지만 쿨티라스의 중요한 존재예요 그 물고. 제가 38레벨인데 벌써 대장정을 할수 있네요. 줄다 자르러 왔고, 음. 대장정 퀘스트를 시작합니다. 이게 지금으로 따지면 76레벨 정도인 건데, 오. 제가 좀 늦게 와서 그렇지, 아마 더 일찍부터 <laughs> 가능했을 네, 거예요. 전쟁 대장정. 확실히 보이는 게 다르단 말이지, 그죠? 어서 거운 여행 되세요. 가 제가 보기에는 이 레벨 때에. 대장정을 한다는 건 잘못된 것 같아요. 대장정 보상이 이미 45레벨이면 110레벨 기준인 거죠. 응. 나중에 이게 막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요. 지금 대장정을 끝냈는데 주는 템들이 45레벨에 착용할 수 있어요. 지금은 쓸 수가 없고 좀 모르겠어요. 아 되게 헷갈린다. 이게 갑자기 압축이 되니까 블리자드 와우에서도 고민을 상당히 했을 것 같은데요. 지금 어막 하는데 헷갈려. 자, 아무튼 뭐 어깨를 하나 받아놓죠. 나중에 라도 착용을 하게 대장정으로 도 레벨링 레벨업 많이 하겠는데요. 우리는 각자 선위를 걷고 있어요. 야 사십 레벨이다. 음 빠른 날타를 배울 수 있고 아 특성 찍을 수 있네요. 뭘 찍어야지? 이 신선 목적이 이름이 바뀐 것 같은데요, 그죠? 마지막 수호자의 아이콘이랑 똑같네. 전 이걸 찍어야지. 좋습니다. 다시 죄요. 어차피 더. 저 아래 무슨 일이죠? 광포 심장 내려줘. 좋죠. 우리의 것을 되찾을 겁니다. 자 드디어 캐스트 하나만 완료하면 끝입니다. 50 레벨 찍고요아 힘들었어 힘들었어. 음 잠깐 소회를 이거 하면서 말씀드리자면은 생각보다 오래 걸리고 이격전의 아제로스 날탈이 풀려 있지 않으면 힘들다. 뭐, 그런, 말씀 드릴 수도 있겠고요. 그래서, 겨가, 날탈이 안 되시는 분은 드레노어나 군단을 선택하는 게, 확실한 방법입니다. 이 30%를 중간에 받긴 받았는데, 그래도, 생각보다 오래 걸렸어요. 여러분들, 시간 보시면 깜짝 놀라실 것 같은데. 우선, 50레벨 찍고, 말씀 드릴게요. 자 50, 50레벨. 50레벨! 자, 50레벨 찍었는데, 아 어, 힘들었어요. 스톰인드 돌아가서 얘기를 좀 하겠습니다. 지금 티라가드는 전체 진행을 다 했고요. 스토리. 스톰송은 뾰족 털 속을 하다가 너무 스트레스 받아서 지금 델린 요새를 온 건데, 3개 정도 진행을 하고, 한 4개 정도 진행을 했다 보시면 돼요. 뾰족 털을 마지막에 남겨놓고 도망치긴 했는데, 혹시나 스톰송에서 레벨링 하실 분들이 계시다면, 뾰족 털 소굴은 피해주시면 <laughs> 감사하겠습니다. 생각보다 스트레스 많이 받는 곳이거든요. 지형 자체가. 자, 우선은 스톰인드로 이동을 할게요. 50레벨이 현재의 120레벨이랑 똑같습니다. 우선은, 자, 플레이 시간이라고 치시면, 제가 이 캐릭터로 몇 시간을 레벨링 했는지 나오거든요. 16시간 36분이라고 나와 있는데, 어, 제가 드레나의 시작 지점에서 4시간 정도를 소요했어요. 15레벨까지 키웠는데, 하늘 안개섬에 엑소다르 쪽, 여기를 4시간을 했는데, 만약에 어둠땅에서 나온 신규 튜토리얼 지역, 추방자의 해안을 선택하신다면 1시간에 10레벨이거든요. 그러니까, 한, 여기서, 16시간에 2시간 정도 빼시고 그럼 14시간 그리고 제가 배타라서날 수가 없어서 격아에서 날 수가 없어서 격아가 좀 오래 걸리긴 했는데 이제 군단이나 드레노를 어 가면 은날 수가 있게 되거든요 그러면 훨씬 더 시간이 절약이 되겠죠 그리고 전쟁 모드를 눌러서 30% 버프를 받았어요 호드 분들은 10% 일텐데 이거를 안 한다고 감안했을 때 지금 제 시간이랑 비슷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완전 1레벨에서 지금 50레벨 찍는 데까지 걸린 시간이에요. 16시간. 물론 더 빨리 할수 있으리라고 장담을 합니다. 왜냐면 제가 게임하는 방식이 굉장히 막 얼른 얼른 이렇게 하는 것도 아니고 되게 세월아 내월아 하는 스타일이고 어, 여유를 좀 가지면서 게임을 하는 타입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훨씬 더 빨리 진행을 하실 수 있을 거라 생각을 하고 버벅거리기도 많이 했어요. <laughs> 도대체, 알파 테스트 때, 뭐, 드레노어에서 5시간 컷으로 50레벨 찍으셨다는 분이 있더라고요. 해외 유저신데, 아, 도대체 어떻게 <laughs> 하면 그게 가능하지? 자, 아무튼 저는 드레나이 성기산에 50레벨 찍었으니까, 이걸로 어둠땅 가는, 가는 거, 저거, 약간 스포일러가 될것 같은데, 보여드리고, 이 다음에는, 제가 늑대인간 하나 키워놨거든요 10레벨까지 그거를 가지고 드레노어를 한번 가보려고 합니다 드레노어는 보물찾기하고 추가 목표하면 얼마나 빨리 가능할까 그래서 두 개를 한번 비교를 해볼까 해요 제가 베타에서 하고 싶은 거 거는 이런 콘텐츠입니다 여러분 <laughs> 자 생각보다 많이 걸렸고 힘들었고 역시 날수 있는 지역에서 레벨링을 해야 한다 그게 총평이 될것 같고요 자, 이제부터는 스포일러가 될것 같으니까 스포일러가 싫으신 분들은 딱 여기까지만 보고 나가시면 될것 같고 우선 스톰윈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기 어린 소환. 대형주 다리온 모그레인이 캐스트를 주네요. 역시 스톰윈드 와야 됐었던 것 같아. 다리온 모그레인을 만나야 합니다. 음, 스톰윈드 왕궁 아래로 오라고 하네요. 어, 여기 뭔가 사람들이 많아요. 뭘 찾고 계신가요? 자. 가시기 전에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 주시고 아직 구독 안 하셨으면 구독하기를 누르시면 다음 영상도 보실 수 있습니다. 알림 설정을 해 두시면은 더 좋고요. 자, 감사합니다. 이만 들어가 보겠습니다. 좋은 하루 보내세요. 바이바이.